광주 수창초등학교 이호준 선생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소중한 물을 주제로 강의할 광주 수창초 교사 이호준입니다. 오늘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물이 소중하다는 거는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왜 물은 소중한 걸까요? 일단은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우리 수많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요소이기 때문이죠. 우리 사람의 몸은 70%가 또 물로 이루어졌다고 하잖아요. 또 사람의 물이 몇 프로만 부족해도 생명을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물은 꼭 필수적인 것입니다. 또 두 번째로 중요한 이유는 자연과 환경을 구성하는데요. 우리 자연에 보면은 바다를 갈 때 물이 보이고 또 산의 계곡에서도 물이 보이죠. 또 여러 가지 물고기나 바닷속에 사는 생물들에게는 물이 정말 중요하겠죠. 또 세 번째로는 요즘에 감기도 많이 걸리는데 여러분들 청결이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물이 필수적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이 또 중요한 이유는 물의 양인데요. 지구에 있는 물의 양은 일정한 양이 정해져 있어요. 지구는 물이 어느 정도 있을까? 한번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물의 양을 실제로 선생님이 조사해 봤더니 물의 양이 어느 정도 있냐면 이 숫자 읽을 수 있나요? 여기 보면은 13억 7,416만 세제곱킬로미터의 물이 있다고 해요. 선생님이 그림으로 표시해 봤어요. 우리 정육면체 있잖아요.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가 1111km인 정육면체를 가득 채울 수 있는 물의 양이 있다고 해요. 이렇게 보면은 물의 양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. 이렇게 가득 물의 양이 많은데 왜 우리는 물을 아껴 써야 된다고 하는 걸까요? 대부분 지구의 물의 97%는 바닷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나머지 2.5%는 민물, 담수라고 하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로 되어 있어요. 일단 그 많은 물 중에서 2.5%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인데 그 중에서도 민물 중에서도 대부분의 민물의 70%는 여기 빙하나 만년설, 높은 산에 있는 눈으로 되어 있어요. 또 30%는 지하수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쓰는 물의 대부분은 여기 지구 물의 0.0086%, 먹을 수 있는 물의 한 0.03% 정도만 우리가 먹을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다 보니까 물이 생각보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은 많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럼 우리가 물을 어떻게 하면 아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.
양치할 때 컵을 안 쓰고 그냥 물을 계속 틀어놓고 하는 거랑 양치 컵을 쓰는 거랑 선생님이 예전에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거의 한 30배 이상의 물의 양이 차이가 났어요. 어떤 변기 물통에 페트병을 넣기. 이러면 한번 물을 내릴 때 내려가는 물의 양이 조금 적어집니다. 또 절수용품들이 있어요. 샤워기 같은 경우에도 절수 샤워기를 쓰면은 물은 적게 나오는데 물이 훨씬 더 풍성하게 느껴지는 그런 샤워기도 있고요. 또 설거지통을 사용하거나 또 식세기를 사용하면은 설거지를 할 때 물이 훨씬 절약된다고 합니다. 사막 같은데 물이 부족할 때는 어떻게 물을 사용할 수 있냐면은 와카워터라는 발명품인데요. 여기 보면은 굉장히 그물 형태로 있어요. 여러분들 아침 일찍 일어나면은 나뭇잎에 이슬이 맺히잖아요. 이런 걸 우리가 응결 현상이라고 하는데, 이런 응결이 잘 일어나도록 이런 밧줄 같은 걸 만들어놔서 이렇게 응결을 해서 물을 저장해서 우리가 마실 수 있게 하는 장치입니다. 해수의 담수화 장치라는 거 있어요. 아까 바닷물을 해수를 하고 민물을 담수라고 한다 했는데요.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담수로 바닷물을 담수로 바꾸는 장치를 말해요. 그렇다면 우리 오늘 만들기 주제인 물을 아끼면서 또 땅속에 있는 지하수를 이용할 수 있는 간단한 기술이 있어요. 네, 물펌프예요. 우리 물펌프라는 게 오늘 만들어 볼 이런 간단한 물펌프 장치를 여러분 이따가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장치의 원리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이제 피스톤이나 압력, 물의 이동을 이용해서 사용합니다. 실린더 내부의 공간을 여기 있는 공기층을 확장하거나 또 압축시켜가지고 물을 이동시켜주는 겁니다. 그럼 한번 우리 물펌프 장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많이 어렵진 않은데 좀 끼우는 부분이 좀 힘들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선생님한테 아니면은 부모님한테 도와달라고 해보세요. 자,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여기서 이제 또 고무막이 하나가 있죠. 그 고무막이 하나를 짧은 쪽, 여러분 나사산에서 아까 짧은 쪽 있었죠? 왼쪽 거기에다가 끼워주세요. 네? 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면서 한번 물펌프가 올라갈 때 실린더 위에 있는 물도 올라가지만 아래에 있는 물도 같이 따라서 올라옵니다. 그게 바로 기압의 차이를 이용해서 물을 이동시키는 거예요.
자, 여러분들 유익한 강의 되셨습니까? 자, 물의 소중함과 그 펌프에 대해서 재미있게 알려주신 수창초등학교 이호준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